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로 국회로 다시 돌아온 방송사법, 방송통신위원회법, 방송법, 방송문화진흥회법, 한국교육방송공사법 개정안과 전국민 25만원 지원법이지요. 민생회복지원금 지급 특별조치법, 그리고 노란봉투법입니다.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개정안 등 6개 법안이 자동 폐기가 됐습니다. 지난 26일이죠. 국회는 본회의를 열고 이들 법안을 재표결에 붙였는데요. 이날 무기명 투표 결과 방송법은 찬성이 189표, 반대 107표, 무효 3표, 방송문화진흥회법 찬성 188표, 반대 109표, 무효 1표, 기권 1표, 한국교육방송공사법 찬성 188표, 반대 108표, 무효 3표, 방송통신위원회법 개정안은 찬성 189표, 반대 108표, 무효 2표 등 방송사법과 전국민 25만원 지원법, 민생회복 지원금 지급 특별조치법은 찬성 184표, 반대 111표, 무효 4표. 노란봉투법입니다. 노란봉투법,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개정안은 찬성이 183표, 반대 113표, 무효 2표, 기권 1표 등 6개 법안은 모두 부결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대통령이 재의를 요구한 법안이 국회에서 다시 재의결이 되려면은요, 국회의 재적의원 과반이 출석해야 됩니다. 그리고 출석한 의원의 3분의 2 이상이 찬성해야만이 통과가 되는데요. 이날 역시 법안이 통과되려면 200명 이상이 찬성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국회의원 전원 300명이 나왔다고 한다면 3분의 2니까 200명 이상이 찬성해야만이 재의결이 되는 건데요. 자, 여러분, 지금 이런 6개 법안이요. 6개 법안이 재발의가 됐는데 원래 발의는 누가 했습니까? 야당에서 발의했습니다. 그리고 여야가 협상하지 않고 야당에서 통과시켰습니다. 단독으로 의결시켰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국무위원들은 뭡니까? 에? 거부권 행사해야 된다. 그래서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그러면 거부권 행사하시면 다시 국회로 돌아와서 국회에서 재표결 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당연히 여당에서는 부결을 시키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다시 또 야당에서는 재발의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이 지금 22대에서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21대부터 지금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쳇바퀴 정쟁 공식은 당분간 계속 반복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렇다면 국가적으로 봤을 때는 얼마나 비생산적인 일입니까? 이렇게 되면 정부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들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 국회의원들에게 1년에 세비를 1억 5천만 원씩 받아간다니 말입니다. 이뿐입니까? 등등등 해서 혜택까지 한다면 한 1년 세비가 5억 정도는 된다고 합니다. 예. 여러분, 이날 부결된 법안 중 방송법, 그리고 한국교육방송공사법, 방송문화진흥회법, 그리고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즉 노란봉투법이 되겠죠. 이미 이 네 가지 이 방송사법은 21대 국회에서도 같은 수순을 밟아가지고 지난 21대에서도 폐기 처분됐습니다. 이런 것들이 계속 악순환되고 있습니다. 예? 이런 방송사법 같은 경우는요, 여야가 협상을 해서 좋은 법안을 만들어 가지고 합리적인 의사결정해야 되는데 말이죠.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탄핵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야, 이렇게 야당에서 좋은 법안을 발의해가지고, 그런데 여야가 협상해서 통과된 게 아닙니다. 야당이 발의하고 야당이 단독으로 의결시켜놓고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했단 말이야. 계속 반복되고 있다. 그러니 대통령을 탄핵시켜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우리 국민들도 좀 알아보시고 여러분들이 지금 어떻게 정치 현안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가, 이것도 좀 국민 여러분들이 알아서 훗날 정말 대한민국, 진정한 대한민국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이렇게 여러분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